안녕하세요. 인천사는 용화신당입니다. 오늘 신축년에 오늘 일러드릴 분은 59년생에 기해생에 63세 이분도 일러드리겠습니다. 저는 띠와 달만 일러드리니 음력으로 일러드립니다. 맞는 분도 있을 것이고 약간 비껴나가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조심할 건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그렇지만 기해생들이 아마 3년 전부터 힘이 들고 몸의 건강을 잃어란 순이, 그래도 올까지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기해생이 작년 재작년부터 기해년부터 계속 몸을 친다든지 아니면 주당을 맞은 수다 소리가 나왔으니 건강 특히 관리를 많이 하셨어야 되는데, 작년에도 안 좋으셨고 또 올해도 안 좋으면 안 좋고 좋은 분은 좋다지만은 그래도 올까지는 건강관리 유의을 많이 하시란 수입니다. 작년에도 건강을 잃고 금전도 잃은 분도 있을 테니, 자, 그래도 올해는 달에서 받쳐주는 분 같은 경우는 좋은 분이 있다 소리 나요. 좋은 분부터 먼저 일러드릴게요. 8월생이라든지 11월생이라든지 12월생 분들은 그마저 괜찮다 소리가 나오고, 사업에도 직장도 만약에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만둔 분도 있자지만 소그마 조그만 거라도 내가 뭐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올해 된다 소리 나오네요. 그렇지만 내 몸이 건강을 많이 잃어서 지금 꼼짝 못하는 분들은 7월생이라든지 8월생이라든지 11월생, 12월생 분들은 작년에 3, 4년 전부터 몸이 안 좋았던 분들은 올해 조금 회복이 된다 소리 나와요. 그렇지만 운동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 어찌 보면 주당사람 맞아가지고 지금 많이 누워있는 분들은, 앉지 못하는 분들은 올해 그래도 운동을 좀 하셔서 공원이라도 나가서 운동하셔서 몸에 기운을 찾으셔서 건강도 조금씩 돌아온다 소리 나오니 유념하시기 바라고, 그래도 또 더 조심하셔야 되는 분들은 2월생이라든지 5월생이라든지 6월생 분들은 올해 정확하게 복이 들어오니까 상복이 들어와요. 뭐 사촌, 이종 사촌이 됐든 부모 형제 일신이 됐든 애가 쪽이 됐든 시댁불이 됐든 만약에 처갓집이 됐든 복이 올해 들어오니 이를 다 유념하시고 계시고, 옆에 미리미리 한 번 더 챙겨보고 한 번 더 가서 돌보고 오는 게 오히려 마음에 짐이 내려앉는다 소리 나오네요. 또 그러고 3월생이라든지 4월생이라든지 기해생하고 충이 있다 보니까 올해는 조심할 그 사고나 인간수를 조심하셔야 돼요. 3, 4월생은 인간수만 다 조심하게 잘 넘어가면 올해 그런 대로 넘어간다 소리 나오고, 9월이다 10월생 분들은 올해 특히 또 사고수의 건강을 특히 더 신경 쓰는 게 좋다 소리 나옵니다. 안가 몸에 칼을 대는 수다 소리 나오니 건강관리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기해생분들 올까지만 어쨌든간 힘을 내서 어쨌든간 잘 이겨나가고 버텨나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